중간이 없구만 길에. 야, 나 다 졌는데 이렇게 즐거워? 이게 마스터입니다, 여러분. 저도 행복한 이것이 마스터이다. 어떻게 4연패를 하면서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지? <laughs>
즐겁다 주말롤.
아, 즐겁다. 출발! 역경을 극복하고 낭만을 찾으러 가자. 오! 허리가 튼튼. 안녕히 계세요.
못 보셨어.
죽어야 돼요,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 좀 한다이.
적을 처치.
피 깎아 놓을 줄도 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하체 부실이 아니군! 놀라운걸?
가장 무서운 적은 멀지 않도록 하시오.
그래. 들어가자. 우리는 들어가봐야 되는 아이들이야, 그냥.
미드 밀어요. top으로 갑니다.
오케이. 몸과 몸은
룰루 잘해. 바로 알아들어. 안 빼는 놈들 천진데.
자세가 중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보셨.
적을
어디서?
아픈 효를
아, 까비! 아이고! <laughs> 레절. 그러게. 나 솔직히 저거 타라락 하면 죽을 줄 알았어. 자, 와드 터졌고, 여긴. 4, 3, 2, 1, 땡.
시작하겠어.
너 궁 썼잖아. <laughs> 오케이, 위에 있다, 럼블. 아이고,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건강하네. 나만 내절 안 하면. 계속 아래에서 싸우면서 참 미안해. 아유, 저런.
힘보다 자세가 중요.
죄송합니까? 아이고, 새끼. 아, 뭐야, Q가 안 나갔어.
오, 죽었다 이제.
잘 보시오.
학살 중입니다.
시작하겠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넌 죽어야 돼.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제압되었습니다.
이번엔 안 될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번엔 안 될 텐데. 내가 널 죽이러 왔거든. 개새끼. 아, 잠깐만. <laughs> 너무 많아. 아니, 너무 많아 저기. 아이씨. 제가 들어가기가 좀. 아이고, 이거 내가 아까 걱정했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바로 공수네?
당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아이고. 그래서 저 사발롬을 제가 탱으로 버텨보겠다.
적은 의혹이
이래서 극딜은 안 돼. 먹어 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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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행동을 일으켜
간나! 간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나! 간나!
적 더블
아, 괜찮지?
아발 괜찮지?
조심. 혼자 다니다 비에고 만나면 사망이다. 그리고 괴물임. 바꿔버려! 싸싸싸싸싸.
포탑을 파괴
멋지다 우리 편.
마재님 오늘 채팅 많이 치시네요.
아, 이번 판은 애들이 다 뭔가 착하잖아. 채팅 좀 쳐야지. 사기를 올려주기 위해서 채팅 좀 치고 있습니다. 제가.
아픈 히오를 새겨
합니다. 7, 6, 5, 4, 3, 2, 1. 왜?
제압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시작하겠소.
아이고!
죽어. 잘했어, 잘했어.
완벽한 일.
아, 뭐야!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 너무 내가 흥분했다. 아이고, 이건 좀. 오, 다행. 아, 이건 제가 흥분했습니다. 인정. 인정하고 또 인정하는 바입니다. 가자! 탱이다! 제가 못하니까 끊고 나서 싸워도 될 듯? 그냥 쉽게 끊김. 뭘 맞아? 아이고! 선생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으셔야죠, 이제!
분노, 혼동을 일으킬 뿐이오.
아, 까비. 개! 누가 더 센 거 해보자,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끓는 피! 나의 끓는 피! 피가 끓는다! 피가 끓는다! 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왕국 나
발언 가능?
뱀, 뱀, 아, 쌤.
삽가능.
우리 빨라?
몸과 몸
그냥 되지.
빠빠르네.
바로 다닐게, 우리.
한 일이지.
<laughs> 죽여봐!
진정한 대가는 항상 배우는 법이오.
악, 악, 악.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전장의 지배자
뭐야, 너들! 목이 마이쇼지. 이 씨부룰놈들 마이쇼를 한번 볼래? 안 죽는데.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막템 구인수 가면 딜도 졸래 세질 듯. 이제 탱이로 가엔 같은 것도 괜찮긴 한데 거드라? 거드라도 지금은 나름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센 템은 구인수가 맞아요.
방도 뚫는 게 막.
새끼 들어간다. 슬로우 걸었다. <laughs> 니들 딜로는 안 죽어. <laughs> 그 딜로는 안 죽어.
정작하겠소.
<laughs> 어디 가세요? 뿅. <laughs> 아, 야, 이거 my carry 아니냐 이거? 이거 씨발 my carry 아니냐 이건? My carry다 이거. Oh yeah. <laughs> 다 도망감. <laughs> My carry를 인정하는 두 표. 마이한테 두 표가 왔다는 것은 그것은 마이를 인정한다라는 것. 크라겐의 장점은 하나만 있으면 돼요. 구인수도 좋은데 추가 공격력의 45%가 얘한테 붙기 때문에 거드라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마이가 이만큼 딜했으면 잘한 거 아닌가.